네, 선생님.
네.
그 점집에서 말하는 신가물이 뭘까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손님들이 왔을 때 당신 신가물이 있다 뭐 이런 신가물?
네.
음, 이제 무당, 무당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일반적인 사람들의 어, 사주, 사주의 신가물이 있지요. 있지요. 어.
근데 이제 보통 일반인들은 이제 점집 가서 신가물이야 라고 하면 너 무당돼야 돼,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어, 그렇게 알아둘 수가 있죠. 어.
네.
음. 그런데 음, 사주를 이제 봤잖아요. 보고 이제 방울부채를 흔들었어. 그래서 이제 이게 느끼고 이제 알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 얘기를 해주시면 가물들은 벌써 이게 들어오는 순간에 알아야 돼. 알다고 할까? 아니면 이제 전화 같은 경우 목소리로도 또 알 수 있고 느끼, 느낌이 그 와요. 그냥.
음,
근데 그제 그 사람은 사주를 이제 들여다봐도 뭐 그래 영락 없어.
음,
어, 그런 사람들은 신가물이 있는데 이 신가물이 대한민국 사람의 어? 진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다 가물이야. 어. 요새는 뭐 저기 뭐야 하도 개발이니 뭐니 해서 신령님들이 앉을 자리가 없어요. 땅을 파고 터널을 만들고 산을 어? 부수고 해가지고 신령님들이 오죽하면은 뭐 들판에 들판 들녘에 풀잎에도 신령님이 앉아 계신데 앉을 데가 없어.
음,
옛날처럼 그렇게 이제 정돈돼 있는 그런 환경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환경적인 것도 많아서 가물 이 신, 신이 많이 이렇게 인간들한테 많이 들어오긴 해요. 근데 이게 불릴 신인가, 어? 못 불릴 신인가, 응? 가물이 있어도 불릴 신인가 못 불릴 신인가 두 가지로 또 나눌 수 있고, 또 가물이 있어도 그냥 센 촉으로만 살아, 살아도 되는 사주가 있고, 진짜 완전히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의 가물이 꽉 차서 정말 뭐 또 윗대에서도 뭐 위에 때나 부모나 위에 할머니 때에서도 가-, 무당을 또 하신 분이 계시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시-, 이제 봐서 이제 사주를 봐서 또 테스트도 있죠. 그렇게 해서 내려야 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병이 이름 모를 병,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 음, 이런 사람도 이제 신가물이 많은데 이런 사람도 음, 내려야 될 것인지, 뭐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될지, 무속적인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뭐 여러 기준이 있어요. 근데 가물이 있다고 해서 아우 저기 뭐 어머니 참 신가물이시네요, 가물이 너무 많으시네요, 이런 얘기가 무당이 되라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무당되라는 거는 그런 걸로 무당되려면은 대한민국 사람 다 돼야 돼.
음,
<laughs> 다 돼야 돼요. 어, 분명한 어떤, 어, 표지? 표식? 어떤 그 뭔가가 있어야 돼.
음.
음. 촉이 그냥, 그냥 촉이 아니에요. 음. 꿈으로 봤던, 말문을 트던, 어, 뭐 신병으로 고생을 하던 뭔가가 어떤 그 틀이 있어요. 그 틀에 맞아, 맞아야 되고, 이제 내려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냥 뭐 가물이 있다고 해서 막 신내려주고 그래서 그냥 애동들이 또 그래서 버림받고, 응? 잘 불리지도 못하고, 어? 손님이 와가지고 점사를 보는데 그 사람 사주를 봐야 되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셔야 되잖아.
네.
그걸 못 받고 모르는, 모르는 거 헛다리만 짚는 거예요. 그래갖고 무슨 점사를 봐. 어? 그렇게 그런 사람도 허다해요. 그리고 또, 어, 또 애동들 자체도 또 이제 수행을 게을리하는 사람, 응? 기도나 그, 그 제자로서의 그 수행을 게을리하는 사람도 솔직히 삼 년 동안은 내 몸주, 몸, 몸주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래 내 자손이니까 음, 가엾다 어여쁘다 해서 점사를 봐주실지 몰라도 삼 년 지나면은 애동도 삼 년 지나면 끝이에요. 어, 높으신 천신들은 그렇게 실수나 그런 걸 용서, 용납을 안 하세요. 그게 벌전이 그게 어마어마하게 무섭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무섭기 때문에 삼 년 동안 이제 잘 이 제작기를 잘 이제 기틀을 마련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삼 년 동안 눈 감고 귀 막고 입 닫고 이렇게 하시라고 늘 이제 어르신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 이 신가물, 말이 삼천포로 빠졌는데 신가물은 그냥 촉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분명하게 내가 윗대에 모셨던 분이 계시거나 또는 어, 내가 이름 모를 병이 어렸을 때부터 와서 고생을 했거나, 음, 또는, 어, 내가, 어, 꿈자리 꿈에서 꿈이 너무 잘 맞고 그 다음날 또 그 꿈이 또 현실되고 또 일어나고, 또 내가 그냥 아는, 아는 말 한다? 내가 그냥 저 사람 보면 갑자기 뭐가 저 사람 어때? 그런데 그게 그 또 그렇게 또 이루어지는 현실로 되는 그런 사람. 그리고 사주에 또 들어있고, 특히나 시, 무당들이 많이 나오는 사람 일월생, 일월생, 이월생, 삼월생, 구월생 요런 이제 사람들이 무당이 많아요. 구월, 시월, 일월, 이월, 삼월, 칠월, 칠월생도 그렇고. 이게 뭐 생들이 뭐 월달은 그런데 사주를 들여 들여다 봐야지 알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어, 신가물의 사주는 대충 뭐 신가물이 뭐 촉이 세다 뭐 이래가지고 가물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종합적으로 어떤 어떤 점이 있어야 되고 불려야 되는지 불리는 신인지 못 불리는 신인지 이것도 있어야 되고 신의 공판은 또 뚜껑을 열어봐야 알기 때문에 어. 그런 걸로 현혹되시면 안 돼요. 신가물이 있다고 해서 뭐 신을 다 받아야 된다. 뭐, 뭐, 뭘 눌러야 된다. 물론 눌러서 가는 분도 있어요. 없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어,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사주 재미로 보러 오셨다가 괜히 이상한 <laughs> 가물 소리 듣고 말이야 무당돼야 돼 이딴 소리 들으면 사람이 찝찝하잖아. 그렇잖아요. 기분이 안 좋지. 음, 혼란스럽고. 그러니까 가물이 있는 건 다 가물이 있어요. 대한민국 사람 신가물 다 있어. 없는 사람 없어요. 음. 그러니까 너, 여러분들 그런 말에 가물이 있다, 가물이 세다, 그래서 뭘 해야 된다 이런 거에 너무 너무 귀 기울여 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